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복된 나날 월요일부터 한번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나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이제 일요일을 주일을 잘 마치고 또 월요일을 힘차게 시작하셨을 텐데 월요병은 어떻게 잘 극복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방학이신 여러분들도 또 월요일에 축 처지는 몸을 잘 일으켜 세우셔서 이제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는 말씀으로 복된 나날 성경 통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레위기 1장부터 다시 읽게 되는데요. 레위기 1장부터 4장까지 읽게 됩니다. 레위기 들어가면 진짜 지루하죠. 왜냐면 제사에 대한 자세한 법들이 나와요. 오늘 우리가 읽을 1장부터 4장까지의 내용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이렇게 나오는데 4장에 속죄제만 나오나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속죄제만 나오네요. 속죄제가 또 5장 거의 막바지까지 이어지고 5장에 또 속건제가 살짝 나오고 이렇게 되고 번제와 소제는 왜 또 나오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아무튼 그렇게 나옵니다. 사실 제사법은 제사가 몇 개 없어요. 사실 번제, 소제, 화목제, 전제, 속죄제, 속건제 요런 거. 전제는 액체를 부어서 드리는 거라고 했고, 번제는 태워서 드리는 거, 소제는 곡식물로 드리는 거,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사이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다 같이 나눠 먹기 위해서 드리는 거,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속죄제는 죄를 사하기 위한 목적의 의식이 있고, 속건제는 성물, 내 성물을 부셨다, 혹은 성물을 내가 낭비했다, 이런 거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네, 한번 우리 천천히 또 레위기 1장부터 4장까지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네, 번제에서 잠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번제를 드리는 이 예물이 여러 가지가 있죠. 숫양, 숫소, 숫염소, 그리고 또 뭐죠? 집비둘기나 산비둘기 이렇게 되는데, 번제로 드릴 예물이 소밖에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번제를 못 드리는 사람이 나올 수 있겠죠. 이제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빌려야 되는 상황까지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 번제를 이용해서 재물 고리대금업을 하는 사람이 생겼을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제 이 번제는 모두가 다 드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새까지, 심지어 집비둘기가 아니라 산비둘기의 새도 이제 산비둘기도 된다라고 하셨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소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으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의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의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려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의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여호와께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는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숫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끌어다가 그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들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으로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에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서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숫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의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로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네, 속죄제에 대한 규례가 지금 나왔죠. 속죄제에 대한 규례를 보면은 이게 제사를 드리는 경중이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왜냐면 처음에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숫송아지를 그 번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그만큼 죄가 무겁다라는 거겠죠. 여기까지는 저도 사실 이해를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회중의 장로나 족장이 범한 죄에 대한 이야기가 그 회중 전체가 지은 죄보다 더 가벼운 제물로 속죄하도록 나와요. 아무래도 전체가 다 함께 죄를 범했으니까 그 안에 제사장도 있고 족장도 있고 회중의 장로가 있을 테니 모두가 함께 죄를 지어서 더 엄중하게 처리하라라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이제 회중의 개인의 죄보다는 장로나 족장의 죄가 더 크고 무거우니까 죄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레위기를 참 항상 저도 너무 어렵게 읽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뭔가 디테일한 행동에 대한 지시를 이거는 바뀔 수 있는 세부사항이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좀 귀담아 듣지 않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또 그건 이제 대학교 수업이나 대학원 수업을 들을 때도 좀 드러나서 그런 실례나 뭐 사례들에 대해서는 저건 어디 가면 당연히 바뀔 수 있는 것 아닌가? 상황과 환경과 여건과 또 교회나 그런 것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거 아닐까? 그러면은 원칙을 더 아는 게 중요하지 저런 디테일을 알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맞아요. 저 아직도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칙을 아는 게 더 중요하지 디테일을 하는 거는 상황과 여건과 또 케이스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이렇게 자세한 제사들을 전하고 있을까요? 음, 글쎄요. 저는 오늘 일단은 이 제사에서 나오는 예물들의 그 법칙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분명하게 사람의 상황과 여건과 환경과 그리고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돌보고 계시고 또 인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더 느꼈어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우리가 천천히 봐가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법을 주시는, 그리고 말씀을 주시는, 그리고 사랑을 주시는 그 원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섭리해 가시는 원리는 어떤 것인지 우리가 조금 더 한 걸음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레위기 이제 계속해서 이번 주에도 읽어갈 건데요. 읽어가는 동안에 지치지 마시고 또 레위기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복되게 채워가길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또 샬롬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